사실 겨울에 살찐다고 하잖아요. 운동 뭐 안 하고 춥고 이러니까.
그렇죠.
근데 여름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뭐 비키니 입으려고 살 빼는 건 딱 봄이지 정작 여름이 되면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오늘 어떤 걸 배울지 이 목요일 순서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것을 배워 보이고 그다음에 그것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것까지 알려드리죠.
그렇죠.
네.
이 시간 책임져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핫 요가쿨러의 이서연 강사님, 그리고 프리랜서 요가 강사 송용정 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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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풀샷은 웬만하면 잡지 좀 말라고 하니까 <laughs> 꼭 잡으셔갖고. <laughs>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요가에 대해서.
네.
근데 많은 주부들이 요가를 하고 싶다고는 하는데, 아유, 그게 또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들도 많이 해요.
그렇죠.
네.
유연해야 될 것 같고, 그 요기 다니엘이었나요?
그렇죠. 네. 네.
그분 <laughs> 생각이 나고요.
발을 여기다 걸쳐야 될 것 같은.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 두 분이 이렇게 나오시니까 어쨌든 스튜디오는 환해졌는데 꼭 이렇게 다리가 여기 안 올라가도 할 수 있는 거죠, 요가가.
음.
네.
<laughs> 아니, 여름 돼서 어때요? 여름에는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적어지시지 않나 싶기도 하는데 어떻습니까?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름 이전에 미리 방문을 하셔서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여름에 덥더라도 실내에서 시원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많이들 찾아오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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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름이 되면 사실은 이제 뭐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라고 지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신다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셨는데 지금 보통 한 반에 그러면 지금 요즘에 핫요가도 있고 뭐 힐링 요가도 있고 이름이 많던데 어떻게 구분이 되는 겁니까?
네.
그거는 이서연 강사.
아, 일단 기본적으로 요가라고 생각하셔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힐링 요가시고, 이제 더운 온도에서 하시는 게 말씀하신 핫요가, 그 외에도 빈야사나 아시탄가, 하타요가 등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어, 맞네요.
음. 네. 일단 힐링 요가가 들어오는데 영어로 힐은 좀 발음상으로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네.
뭐 뒤꿈치 그걸 뜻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치료?
그렇죠. 네. 음, 치유하다.
네. 그런 뜻도 있는데 어떤 요가예요?
네.
이제 음, 나중에 말씀하신 치유하다라는 힐의 요가인데요.
네.
네.
음, 네.
그 몸은 물론이고 마음, 정신적인 수양까지 같이 하실 수 있는 요가로 가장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요가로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지금 요가 강사로 활동 지금 하고
음.
네.
계시는 건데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처음으로 시작한 것부터 하면 육 년 정도 되고 강사는 한 삼 년 차 정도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송 강사께서는?
네, 저도 수련한 거는 한 오 년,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되고요.
네.
강사 생활 한 지 저도 삼 년 정도 됐어요.
아, 이 도 닦는 것도 아니고 수련이라는 <laughs> 얘기가 나오니까 바짝 긴장이 되는데 <laughs> 오늘 이 힐링 요가를 준비하신 이유가 있다면요?
네. 두려워요. 네.
음, 현대인들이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고 있는데 그 질병의 큰 원인이 바로 스트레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그 스트레스 때문에 또 다른 질병이 생기고 또 다시 스트레스를 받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기 때문에 그런 걸 치료할 수 있는 게 바로 힐링 요가라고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서 그 요가를 쉽게 또 접근하실 수 있고 해서 이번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일단 쉽단 말이 좀 반갑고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어떤 말보다. 네.
그리고 정말 현대인들 스트레스 많은데 저희도 많잖아요.
그럼요.
네, 오늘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 두 분은 요가를 어떻게 처음 접하게 되셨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우선 네, 강사님부터.
가까이 계시는, 네.
네.
저도 척추의 유연성과 자세 교정도 이- 위해서 요가원을 처음에 찾아서 수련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부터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요가를 공부를 하다가 지도자까지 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음. 아, 송 강사님은?
음, 송 강사님께서는.
저는 자세 교정 이런 거는 두 번째고요.
네.
제일 먼저는 살을 빼고 싶어서
아,
아,
피트니스를 등록을 했는데 거기 안에 지엑스 프로그램에 요가가 있었어요. 근데
음.
네.
그때 처음 요가를 했는데 그 강사분이 굉장히 재밌게 좋게 잘 가르쳐 주셔서 빠지지 않고 꾸준히 나가게 됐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재미도 생기고 몸도 바르, 바르, 바르게 되는 것 같고 건강도 좋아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깊이 공부도 하고 싶고 운동도 할 겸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음, 네. 네. 시작을. 네.
이 처음에 시작하셨던 그 목표는 달성하셨어요? 살은.
네, 저는 네, 예전에 전 통통한 줄 알았는데 뚱뚱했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도 아직 더 빼야 되는데.
아, 그래요? 아니, 지금 사실 화면에 지금
네.
네.
나오는데 보기 좋아요.
그러니까 균형 있다고 하잖아요.
정말로요. 네, 균형이 딱 잡히고, 그, 어, 뭐, 정말로 뭐 살이 뭐 그전에는 어떤지 몰라도 어쨌든 살 빼는 데도 도움이 된다니까 저도 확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네. 음. 뭐, <laughs> 안 빼셔도 돼요.
되게 힘주고 있다니까요. 이거 좀 있으면 이제 저 숨 못 쉬어서 말 못할지도 몰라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자질, 제가 처음에도 뭐 약간은 좀 그런 얘기였지만 팔이 여기 올라간다든가 이런 게 좀 유연하고 이런 사람이 요가를 잘하는 건가요?
네. 음.
아니면 그냥 뻣뻣하고 나무 토막 같다 이런 사람들도 어느 정도 가능한 건가요?
수련을 하시다 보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수련, 또 수련.
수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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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오늘 정경 수련을 <laughs> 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두 분께서 사실은 이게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저희 같이 아, 요가 한번 해볼까 이렇게 가신, 가셨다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좀 지도자까지 되신 거라면은 아마 조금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네.
이 요가 강사가 되기 위해서 특별한 적성이 필요할까요?
적성은 이제 성격이 주로 이제 쾌활하거나 활달하신 분들이 하시는 게 좋은데,
네.
네.
그렇지 않고 내성적인 분들이 요가 강사를 하시면서 성격이 바뀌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성격적인 문제보다는 이제 지도자가 충분히 되기 위해서는 요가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충분히 그 요가를 하면서 느끼셨던 마음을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시고 이제 지도자가 되실 수 있죠.
음. 네. 음, 연령층이 어떻게 되세요?
네.
사실 학생들도 많이 할 것 같고 요새는 주부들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송강
네. 송 강사님 어떠세요?
네, 연령대는 굉장히 다양하고요. 학생들도 요새는 공부, 입시 이런 것 때문에 책상에만 앉아있고 직장인분들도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굽은 등이라든지 어깨 결림 이런 것 때문에 요가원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네.
오전 시간에는 아주머님들 많이들 오세요.
음.
그리고 요새는 또 요가가 많이 대중화 있다, 대중화되어 있다 보니까 남자분들도 네, 찾아오셔서 또 남자분들이 오히려 한번 하시면 굉장히 열심히 잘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아. 아니, 그럼 남자분들이랑 여자분들이랑 하는 동작은 다 똑같은 건가요?
네, 같아요. 같은데 남자분들 이제 관절이라든지 몸의 골격 때문에 안 되는 동작도 있긴 있는데요.
아, 네. 네.
또 꾸준히 수련하시다 보면 조금 몸이 조금 바뀌세요.
아.
안 되는 동작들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되기도 하고.
아. 네. 아. 이 남자분들 하는 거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기본적으로 남자분들이 몸이 좀 더 딱딱하긴 하죠.
네, 뻣뻣하시긴 하고요.
어때요? 네. 네.
근데 여자분들도 몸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남자든 여자든 초반에는 다 힘든 거는 네,
여기 있어요.
아,
네.
매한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진신고하고 들어가야 돼. 아, 그렇겠죠. 사실 사람이 다, 사람마다 틀린 거니까 그렇긴
네네네.
음.
하겠죠. 네. 아, 갈수록 이제 긴장감이 더해지고 있는.
기대도 좀 되지만 무서운 게 좀 더 저는 심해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약간 자세가 좀 굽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 어깨 결림 같은 것도 좀 기본적으로 좀 있거든요.
네. 음.
이게 좀 하고 나면 몸이 좀 편해진다는 거죠. 척추가 교정해주고.
힐링 요가니까요. 한번 맡겨보자고요.
치유를 좀. 네, 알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볼까요?
네, 인도에 와 있습니다. 이 명상 그리고 요가 그러면 인도라 그러는데 저희 지금 이렇게 딱 정자세를 하고 정말 본격적으로 배워볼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다 강사님 두 분 그리고 선혜 씨까지 모두 매트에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죠. 요가를 배울 때 이 바, 바닥에서 하는 요가 매트가 꼭 있어야 되나 봐요.
있으시는 게 손이 미끄러지지 않고 네, 지탱할 수 있기 때문에 매트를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이 동작 잘 안 되는데 매트까지 없으면 그냥 머리 박거나 <laughs> 이렇게 밀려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매트 위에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어, 본격적으로 이제 요가를 배울 텐데 배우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뭔가 준비 동작? 뭐든 수영도 그렇고 뭐 몸풀기 동작이 있잖아요. 그것부터 좀 배워보죠.
편안하게 책상 다리 하듯 앉으셔서 자, 가능하시면 한쪽 발 뒤꿈치가 내 몸 가까이 올 수 있게 하시고 반대발 편하게 놓으셔서 뒤꿈치가 한 선상에 올 수 있게.
네.
너무 불편하시면 네.
아, 그럼 다리를 저벌려야 되는 거네요? 이게? 네.
더 이게 너무 불편하셔서 호흡에 집중하지 못하실 땐 그냥 편안하게 책상 다리 하듯 앉으시면 되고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손으로 내 엉덩이 살 살며시 드러내셔서 엉덩이 속에 숨어있는 좌골뼈 바닥으로 꾹 눌러 내리세요.
네. 아. 네. 어우, 많은데요. <laughs> 이게 거둘 게 많았나? <laughs>
살짝 드러내면 동그란 뼈가 바닥에 꾹 하고 눌리는 느낌 드실 거예요.
아, 네네.
네, 그 상태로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살며시 눈을 감고 호흡을 몇 차례 이어가시면 돼요.
예. 네.
가슴 가득히 호흡 들이마시고 등 뒤가 팽팽할 때까지.
내쉴 때는 내 몸 안에 있는 공기를 끝까지 모두 내쉬는 느낌으로 끝까지 내 몸 안에 공기 모두 내뱉고, 들이마실 때 몸 안에 내 가슴 안에 호흡을 꽉 채우고, 자, 끝까지 코를 통해 내 호흡 모두 내뱉으세요. 원래는 이 호흡을 오 분에서 십 분가량 길게 이어가면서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시는데 오늘은 약식으로 여기까지만 하고 양손 가슴 앞에 깍지 끼시고 멀리 밀어내서 등을 동그랗게 배꼽 시선 바라보시고, 자, 등이 점점점 뒤에서 누가 잡아당기듯 뒷벽에 닿도록 손은 더 앞으로 밀어내시고 턱을 쇄골 가까이에 꾹 하고 눌러내세요.
네.
호흡 들이마시며 손끝 천장으로 시선 정면, 호흡 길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양손 벌려요. 길게 한 번 더 깍지 손 앞으로. 배꼽 바라보시면서 턱 쇄골 가까이 꽉 붙여내세요. 손 더 앞으로 밀어내고 손가락 끝까지 스트레치 될 수 있게 호흡 들이마시며 위로 시선 정면, 손은 손바닥은 천장을 향해서 길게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며 입으로 하 내뱉어요. 하. 자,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잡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귀와 어깨 만나도록, 자, 왼쪽 어깨 따라오지 않게 한번 어깨 가까이 으쓱 바닥으로 꾹 손바닥을 눌러 내리세요. 자, 손 풀어 반대쪽 왼손을 길게 올려서 오른쪽 귀를 맞잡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며 왼쪽 귀와 왼쪽 어깨가 만나도록 오른쪽 어깨를 귀 가까이에 으쓱 하셨다가 바닥으로 꾹 눌러 내리세요. 어깨 따라오지 않게. 목 옆이 길어짐을 느끼시고 가슴 가득히 호흡 채우고 내쉬기를 반복하세요. 손 풀고 아래로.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가실게요. 호흡 들이마시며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내쉬며 턱 쇄골 가까이에 배꼽이나 내 발 뒤꿈치 바라보세요. 팔꿈치가 바닥을 향해 툭 떨어지는 느낌을 가져가시고 목 뒤가 길어지는 데 집중하세요. 자, 등은 탄탄하게 세워서 척추는 위로 길게, 가슴 앞으로 내 턱을 가져가는 느낌, 팔꿈치 계속해서 아래로 당기시고, 자, 들이마시고 정면. 손 풀어서 입으로 하 크게 내쉬고, 자, 간단하게 이렇게 목 정도 풀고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풀리는 거군요. 네. 목이 길어지겠는데, 이게?
목 뒤도 길어지시고 계속 경직되어 있던 목 근육을 풀어주시면서 일단 몸이 운동을 하거나 수련을 할 수 있게 받아들이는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풀어주는 동작들로 처음에 준비를 하고 시작합니다.
네. 네. 네.
호흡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옆에서 지금 송 강사님 호흡 들으셨어요?
그래서, 푸, 푸, 이런 소리, 예, 예, 맞아요.
와, 네. 이렇게 호흡을 해야 되는 거구나 느꼈어요.
네, 우리는 그냥 안 들리게 <laughs> 있는데, 여긴 지금 가까이서 들으니까 그 호흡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그러니까. <laughs> 네. 음.
네.
첫 번째 자세 들어갈게요.
네.
네.
매트가 길게 쓰셔야 되는데 기어가는 자세로 만드실 거예요.
네.
그래서 손, 목 위에 내 팔꿈치 오도록 하시고 팔목 위에 어깨가 올 수 있도록.
서로 마주 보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하시는 걸 보고. 아, 그래요? 둘이 마주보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지금 서로 못하는데. 자, 그럼 이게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일단은 이런 건 거죠? 네.
네, 내 손목 위에 팔꿈치 왔는지 팔꿈치 위에 어깨 왔는지 확인하시고, 자, 무릎 위에 골반 왔는지 내 몸 직사각형 모양을 만드시고, 자, 배꼽이 아래로 꺼지지 않게 등을 천장 쪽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배꼽을 단단하게, 복벽을 단단하게 만드시고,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배꼽을 아래로 지그시 누르고 꼬리뼈와 정수리를 천장을 향해서 시선 천장 바라보세요.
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며 이마와 꼬리뼈 안에서 만나듯 몸을 동그랗게 등을 천장을 향해 밀어내세요. 시선은 내 배꼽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며 배꼽을 아래로 길게 누르고 꼬리뼈와 정수리 천장을 향해서 손과 발로 계속해서 바닥 밀어내셔야 돼요. 호흡 내쉬며 이마와 꼬리뼈 다시 내 몸 안에서 만나듯 등을 천장을 향해 더 밀어내세요. 호흡을 끝까지 내쉬고 천천히 손을 밀어내서 뒤꿈치 엉덩이 살짝 안고 배꼽 바라보시며 천천히 일어나세요. 정면 바라보시고 척추의 유연성과 내 몸이 점점 열을 더할 수 있는 소, 소와 고양이처럼 생겼다고 해서 소, 고양이 캣카우 포즈라고 하거든요.
아. 아. 아, 이게요. 네.
방금 배워보신 자세는 계속해서 척추를 아래 위로 신전시켜 주시면서 유연성을 더해주는 자세예요.
네. 역시 이거 할 때도 호흡이 제일 중요한 거죠?
네.
이 숨을 이렇게 내려갈 때 숨을 들이마시고, 네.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확장해서 척추를 더 유연하게 만들고, 내쉴 때는 가슴을 꽉 조여서 등이 동그랗게 말릴 수 있게.
이렇게 되게. 네.
음, 정말로 고양이하고 소포즈 같았어요.
네. 음, 근데 안 나와서 그렇지.
<laughs>
<laughs> 고양이 포즈. 예. 이거 그럼 척추에 좋은 요가라고 할 수가 있는 거군요.
네.
네. 그럼 다음 또 어떤 게 있죠?
네.
다음 동작들은 여성분들이 많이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골반과 좌골 쪽이시거든요.
네.
거기에 좋은 나비 자세로 많이 알려지는 바타코나사나 들어갈게요.
나비자. 네.
뒤꿈치를 서로 모으셔서 발바닥을 나란하게 양손 깍지 껴서 발 아래 손을 두시고 뒤꿈치를 네, 몸 가까이 당겨오세요. 무릎을 바닥으로 꾹 누르고, 자, 파닥파닥 나비가 날개짓 하듯이 바닥을 톡톡톡 고관절에 힘을 풀어내신 채 무릎을 바닥에 치는 느낌을 가져가시고 척추를 위로 길게 세우세요. 자, 고관절의 유연성 더해지고 좌골 신경통을 예방시켜 줄 수 있어요. 척추를 더 위로 길게 세우면서
근데 이게 자꾸 발이 앞으로 가요.
맞아요.
<laughs>
잘 안 돼요.
계속해서 또 당기시면서 척추를 세우셔야 돼요.
아, 이게, 아, 이게 당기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저항하는 힘에 더
음.
네.
척추를 위로 길게 세우고 무릎을 바닥으로 툭.
아, 당기니까 조금
음.
그래요?
편한 것 같아요.
아, 예전에 왜 무슨 아이돌 그룹들 춤 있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가. <laughs> 어, 지금 그거 생각나는데 이게 앞으로 갈 것 같아요, 계속. 이거는 고정되고 다리만, 양쪽만 움직이는 거죠?
네, 네, 무릎을 바닥으로 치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돼요. 이제 천천히 멈추시고, 자, 무릎을 계속해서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는 느낌 계속 가져가시면서 팔꿈치 구부려서 뒤꿈치에 내 복부 가까이 꽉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네. 네. 잠깐만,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아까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지금 이거를
너무 힘드시면 살며시 올라오셨다가 다시 배꼽이 내 발 뒤꿈치에 닿는 느낌으로 꽉 끌어당기면서 천천히 아래로.
완전히 내려가야 되는 건가요?
이제 와, 지금 너무 잘 되세요. 유연하신데요.
아니, 뭐 이것까지.
이제 팔꿈치가 내 정강이 앞쪽에 올 수 있게 해서 밀어내면서 정수리를 더 앞으로 밀어내세요. 등 뒤가 판판해질 수 있게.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무릎은 바닥으로 누르고 고관절에 힘을 풀어내신 채로 고관절의 유연성을 더해주시고 좌골신경통 예방할 수 있어요.
아, 네. 아, 네.
부인병들에게 아주 좋은 자세예요.
아,
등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세요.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
아.
와, 정말 힘든데요.
이게 지금 그, 이게 허리, 아니, 골반 교정하는데도 도움이 되는.
네. 골반의 교정에도 물론 좋지만 순환이 많이 흐름이 막혀 있는 분들에게 좋고 여성분들이 골반이 많이 묶여 있다고 할까요?
네. 네.
네.
아,
열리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순환이 되지 않아서 생기는 질병들이 많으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골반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자세예요.
아, 네. 아무튼 고단, 이 여러 가지를 요하는 동작이었어요. 이게 팔의 힘도 좀 많이 들어가고, 그렇죠.
네.
이게 보통 그러면 하면 얼마 정도 해요? 한 번 동작을 하면?
한 동작당 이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유지하시는데 그거를 한 두 차례, 세 차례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냥 집에서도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겠네요.
네.
그렇죠?
티비 보시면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자세여서
네.
이거 전 영화에서도 봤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어떤 영화에서 엄정화 씨가 이거를 찜질방에서 <laughs> 편안하게 친구하고 수다를 떨면서 이렇게, 네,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럼 요가를 많이 하신 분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요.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그럼 몇 차례 하는 거죠? 이렇게 다리를.
이 정도는 이제 몸을 처-, 앞으로 내려가기 전에 푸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시고 좀 마음이 몸이, 몸이 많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오랫동안 지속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음. 아, 이건 몸 푸는 정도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는 게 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동작을 배워봤는데, 어때요, 선혜 씨?
네,
어떤 동작이 조금 더 할만한 동작인 것 같아요?
전 이거요.
아, <laughs> 다리 이거 터는 거. 아니, 물론 저도 이건 자신이 좀 있긴 하지만. <laughs> 네. 그 다음에는 하나 또 어떤 걸 해볼까요?
다음 동작은 이제 앉아서 하는 전굴 자세로 많이 힘들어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소화기관 전체와 척추의 전체 유연성 그리고 내 몸 뒷면에 자극을 주셔서 전신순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세요.
네. 네. 네.
자, 정, 발가락은 내 몸쪽으로 당기시고 뒤꿈치를 앞을 향해 밀어내는 느낌으로 허벅지를 바닥을 더 꾹 하고 누르세요.
네.
뒤꿈치가 그렇죠.
뒤에가 떠 있는 부분을 아래로 꾹
바닥에서 뜨는 느낌으로.
네.
자,
누르는 느낌.
네.
상체는 뒤로 누워있지 않게 엉덩이 옆에서 바닥을 짚고 척추를 위로 길게 세우세요.
아.
복부는 계속해서 등 쪽으로 조이시고 호흡하실 땐 가슴을 확장하셔 호흡하세요. 발가락 조금 더 당기시고 자, 천천히 자, 배꼽이 허벅지에 닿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요?
조금 더, 조금 더. 바닥을 짚어가며 엉금엉금 내려가듯 내려가 보세요.
아, 이건 바닥은 닿아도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손가락은 바닥을
네.
등이
짚고 천천히.
네.
네.
아니, 어떻게 저렇게 굽혀지시죠?
한 번 더 올라오시고, 아.
아, 이렇게 갔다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네, 한 번 더 배꼽을 밀어내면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요? 아.
자, 가슴이 무릎에 닿을 정도로 아래로 내려가시고,
네.
이게 지금 발이 꼭 이렇게 돼야 돼요?
네.
어, 이렇게 되니까 너무 어려운데요?
그래서 몸
이게.
어.
뒷면에 자극을 완전하게 주실 수 있게 발은 계속해서 당기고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더
고개는 숙이면 안 돼요?
누르면서.
뒤꿈치를 밀어내셔야 돼요.
아.
그래서 더 가능하시면 내 발을 나를 잡고 호흡 들이마시며 척추가 길어지고 내쉬며 몸을 앞으로 기울이시고, 더
와, 그게 되세요?
아.
와, 네.
가능하신 분들은 발 잡고 정수리와 발가락이 가깝게.
이렇게요.
여기 다니엘이네요, 정말.
정말 저런.
그죠? 이게 지금 발 조금 올리면 이거 올라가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계속해서 하시면 되실 수 있어요.
<laughs> 네.
더 힘드신 분들은 수건을 이용하셔서 고리를 걸어 잡을
아, 잡아당기는.
저 수건 좀 주세요.
수도 있고요.
<laughs>
<laughs> 저희 수건 있어야 돼요.
이 자세는 앞으로 구부리지만 내 배꼽 주변에 있는 신경총들 모두 자극시켜서 복부에 이제 가스가 차 있으신 분들 가스를 배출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식욕이 너무 왕성하신 분들은 식욕을 억제시키는 효과까지 있어요.
네. 네. 그건 좋은데, 그, 그 식욕 억제하는 건 좋은데, 이게 안 구부러지는 게 문제인데요, 이게.
네, 그렇죠.
네. 근데 여기가 무지하게 땅, 당기는데요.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만 아니어도 이렇게 내려갈 것 같은데, 이거를 당겨지니까.
네.
네. 아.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혼자 수련하실 경우에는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그냥 아래로 많이 숙이는 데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죠.
네, 자꾸
네.
네, 네.
발끝이 신경을 못 쓰겠어요, 발끝을.
항상 발을 당겨놓고 하셔야지 복부 단전까지 힘이 딱 들어가세요.
아.
그래서 원하는 이제 에너지를 다 사용하시려면 항상 이 자세를 늦추지 않고 긴장을 둔 상태에서 계속 하셔야 돼요.
아.
네.
아, 이게 지금 화면에도 봐도 딱 니은자예요. 몸이.
맞아요.
그러시죠? 한 번만 더, 지금 이렇게 화면 나오면 한 번 납작하게 그 종이 접어지듯이.
아,
한 번만 더.
저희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한번, 네, 정석을 보여주세요.
네, 동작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네. 네. 천천히 지금 내려가서. 어.
와.
팔이 길어서 가능한 건 아닌가요?
근데 다리가 기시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힘드실 것 같은데, 와, 정말 유연하시네요.
그렇죠. 네. 와, 네.
일반 회원분들 중에서도 오랫동안 수련하신 분들은 더 좋은 자세 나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이 정도는 충분히. 알겠습니다. 네, 쉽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배워봤는데 모두 다 척추라든지 아니면은 또 우리 여자들, 주부들이 많이 쓰는 이 골반이라든지 이런 것에 좀 신경 쓸 수 있는 요가여서 잘 배워봤습니다. 네, 방송 시작한 이래로 참 가장 편한 자세로 앉아서 <laughs> 방송하는 지금 이런 자세로 지금 그렇죠.
이건 참 좋네요. 네.
<laughs> 할 땐 좀 어려웠는데 이 자세는 아주 예, 저희가 다 배워봤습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배우실 분들은 과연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여쭤볼까요, 이제?
네.
네.
그렇죠.
어, 이걸 이제 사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요가 학원을 가서 배우는 방법인가요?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강사가 되기 위해서. 네.
일단 요가원에서 또 적정 수준 이상의 요가원에서는 교육 프로그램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요가원이 아닌 다른 협회 같은 단체들에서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협회나 요가원마다 그 교육 과정이라든지 일정은 또 제일 중요한 그 수강 등록
음, 그쵸.
네.
비용이라든지 다 다르기 때문에 조사를 해보시고 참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보통은 강사까지 가려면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네.
음, 지도자 교육을 수료받는 데까지는 짧게는 삼 개월에서 길게는 육 개월 정도
네.
음.
시간이 소요되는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요가 수련이 되신 분들이 가능한 기간이라서 한 그 전에 일 년, 이 년 정도 꾸준히 수련을 하시고 그 이후에 강사 이제 지도자 교육을 따로 받으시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한 번도 안 해봤던 저희 같은 사람이 삼 개월, 육 개월에서 강사가 되는 건 아니고 일, 이 년 정도 그야말로 수련을 하셔서 몸과 마음이 어느 정도 정돈되시고 난 다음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이제 따로 교육을 받으시는 거네요.
음. 안 되죠. 그럼요. <laughs> 네.
네.
네. 그, 이게 지금 사실 많이 배우시는 이걸 만약에 직업으로 삼겠다 그러면은 취업을 할 수 있는 데는 많이 있나요?
일단 그 스포츠 센터 같은 경우에도 group exercise라고 해서 지엑스 프로그램을 각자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요가원이라든지 문화센터, 각 백화점의 문화센터들 또는 아니면 자치 문화센터들에서 강사를 많이 구하고 있습니다.
아, 수입은 그렇죠.
네. 궁금해요.
어느 정도 되는지 뭐 다 밝히실 수는 없더라도 어느 정도 선은 된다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파트타임이라는 걸로 이제 회원, 아, 강사 일을
네.
네.
시작하시면 보통은 경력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한 시간 수업당 페이를 받으시고, 이제 그거는 그 일하시는 곳에 이제 그 규정에 따라서 그리고 강사분의 경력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조정이 가능하고.
네.
네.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 주셨지만 이게 집에 있는 주부들이 배우실 때는 이제 처음에 나가시기가 어렵고 도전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분들에게 좀 하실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요가를 한, 하는 것 자체가 회원분들이 건강하기 위해서 아름다움을 찾기 위해서 방문을 하셔서 운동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특별히 책임감을 마-, 많이 가지고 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일단 본인 스스로가 요가를 정말 사랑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얻는 깨달음이라든지 좋은 점들을 충분히 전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가짐과 몸과 마음이 다 준비가 된 상태에서 하실 수 있지만, 일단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가사일을 특히나 하시는 분들의 가-, 경우에 파트타임으로 오전에 이제 아이들이 다 학교를 가거나
음. 네. 음.
네.
네.
남편분이 이제 직장에 가셨을 때 충분히 수업을 하고 다시 가사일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으시고 도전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 자격증 아까 하나만 갖고 취업하기 어렵다고 그러셨거든요.
네네.
그럼 자격증이 보통 몇 개 갖고 계신 거예요? 지금 자격증이라는 것은 뭐 힐링 요가, 뭐 핫요가 이런 자격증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네네.
아, 그, 그 요가의 모든 요가를 다 할 수 있는 자격증이 필요하면 더 좋다. 다 갖고 있어요.
네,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다 보니까 센터에서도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네.
한 가지 프로그램만 제가 맡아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임산부 요가를 따로 공부하신다든지
아, 아, 네.
어.
그런 병원 쪽에서도 취업이 가능하실 테고,
음, 네.
네.
한요가를 전문으로 하시는 곳은 한요가를 따시면 한요가 프랜차이즈 같은 업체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음.
음, 네.
거고, 이런 식으로 한 두세 개 정도는 준비하시면 아무래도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는 거니까
네.
그렇겠어요.
네,
음, 그렇겠네요.
네.
준비하시면 좋죠.
네. 맞아요. 그 임산부 요가도 많이 요즘에 해서 건강을 위해서도 아이를 잘 낳기 위해서.
많이 봤어요. 티비에서.
네, 그렇죠.
네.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해보면 몸이 좀 맑아지는 느낌. 특히나 명상까지 같이 있는 거기 때문에 마음의 정화도 좀 되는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는 좀 고군분투하는 혼자 <laughs> 그런 시간이었지만 참, 어, 요가에 대해서 좀 새롭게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laughs> 아니에요. 네. 네.
오늘 두 분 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 명상을 때로는 이제 즐겨 하는 분들은 정말 마음이 맑아지고 몸도 맑아진다고 하고, 하잖아요.
네.
예, 요가가 조금 힘드시면 일단 명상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마음을 좀 정화시키는 작업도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처음 해보기 때문에 명상까지 할 여유는 없었어요, 사실.
<laughs> 없었죠.
그렇지만 조금 더 동작이 익숙해지고 여유로워지면 정말 명상하기에 딱 좋은 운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줌마렐라의 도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